얘기 좀 하지. 내가 복수에 눈이 멀어 모두에게 못난 짓을 저지를 뻔했군. 저 철부지 말이 다 맞아. 철의 심장을 입수하지 못하면 그 무엇으로도 옛 동료들을 달랠 수 없다. 다시 우리가 쓸 수 있게 되면 옛 동료들에게도 지금 내 동료들에게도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겠어. 루나, 제법이군. 이 얘긴 내가 나중에 직접 전할 테니 못 들은 걸로 부탁하지. 특히 안내자, 너도 포함이다.
그럴게요, 카일.
그럼 이제 각자 현장으로 가지. 난 마커스에게 가볼 테니 넌 레이나에게 가서 일을 도와라.
야, 뭔가 소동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괜찮은 거지? 아무튼 우리도 뭘 좀 찾아내긴 했거든. 에? 이 레이나님에게 뭐 고대 아르케 병기와 관련된 단서를 쫓던 중에 희한한 걸 발견했어. 바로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생명체의 뼈야.
내가 노아를 일 년 동안이나 챙겨봐서 했는데
대략적인 뼈 크기를 짐작했을 때 놀라지 말고 들어.
메인보드 문제.
카렐의 기함만큼 거대한 크기야. 완전 새로운 발견이지. 바로 알비온에 있는 데이터를 다 뒤져서 대조했는데 칼리고라는 동물이 나오더라고. 동위원소 연대 측정을 했을 때 선각자들의 유적과 동일한 시기로 나왔다는 알비온이 발견한 가장 오래된 생물군이지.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연대 측정 결과가 이 부근 선각자 유적지와 동일하게 나와. 나와 우리 발굴반은 이 뼈가 그 병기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봐. 선각자와 같은 시대에 존재했었으니까. 뭔가 남아있지 않겠어? 실험했다거나 뭐 여러 가지 가설들을 세울 수 있지. 그 안내자? 너 알고 있는 게 좋을 테니 네 애시보에 정보를 전송하라고 사령부에 연락할게.
선각자들과 동시대에 존재했다지만 데이터에 관련된 자료가 없는 걸 보니 아마도 내가 만들어지기 이전에 멸종한 것 같아요. 혹은 알 수 없게 막아둔 것일 수도 있고요. 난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내가 알지 못했던, 닿을 수 없었던 데이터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내 존재의 진짜 이유를 알 수 있을 테니까요.
파티도 끝물이야. 조금만 더 흔들어줘. 으, 이번엔 나타난 애 있지? 걔만 처리하면 이 지긋지긋한 파티도 끝이야. 부탁해. 너 좀 흔들더라. 잘했어. 이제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겠네.
자, 샘플을 보급함으로 옮겨줘.
제길, 벌거스 병력이 나타났어. 부디 별 피해 없기를. 우리 작전을 망치러 직접 행차하셨군. 저놈부터 처치해줘.
야!
레이더에 꽤 선명한 데이터가 담겼어. 이거면 칼리고가 매장된 곳을 알아내겠는데? 고마워.
아, 드디어 찾았어. 야, 안내자 데리고 얼른 와.
알겠어요, 루나. 그 전에 모두에게 할 얘기가 있어요. 아까 탈취한 벌거스 샘플에 칼리고의 뼈가 있었죠. 그 뼈에서 미세하지만 아르케를 감지했어요. 이상하죠. 선각자가 아닌 나도 모르는 거대 생명체의 뼈에서 아르케라니. 정확한 방법은 알 수 없지만 선각자가 칼리고를 아르케 병기의 실험용으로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애쉬브로 전송된 칼리고의 정보와 발견된 뼈 크기, 골밀도와 성분, 이를 지탱할 수 있을 근육량을 바탕으로 예상 복원도를 계산해보면 거신에 필적하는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 칼리고는 압도적인 파괴력을 가진 병기의 성능 시험 대상으로 적합하죠. 확신할 수 없는 가정이지만 현재 어떤 연산을 적용해도 이외의 상황을 도출할 수 없어요. 가설을 대신할 혹은 가설이 맞다는 명확한 정보를 추가로 확보해야 해요.
안내자, 우리가 얼른 움직여야 하는 건 알겠는데 미안해. 나는 못 가겠어. 너무 많은 소리를 들었더니 머리가 어지러워. 아, 이젠 모든 게 노이즈로 들릴 정도야. 소리가 울리는 동굴 같은 곳에 들어가면 못 버틸 것 같아.
루나, 조속히 알비온으로 복귀해라. 여긴 내가...
뭐래? 너도 추진기 과열 상태잖아. 너 못 날아다니면 아무 쓸모도 없는데? 완전히 고장나기 전에 아나이스한테 가서 고쳐달라고 해.
하, 부정할 수는 없군. 추진기도 슈트도 한계야. 안내자, 녀석을 잘 도와줘. 난 루나와 함께 복귀하겠다.
알겠어요, 카일. 루나를 잘 부탁해요. 여긴 우리가 조사할게요.
요거 난 임무 시작.
그렇지! 레이나가 현장을 지휘하기 좋은 고지대는 그쪽이 좋겠어.
여기 안에서 싸우라는 거구만.
이번에도 나랑 같이 적들을 박살내보자고.
오, 뭐야.
하! 이대로 물러날 놈들이 아니지. 마음껏 쓸어버려.
아, 보인다. 네 이글거리는 눈동자가 보여. 근데 자신 있나? <laughs> 정말 네 목숨을 희생할 자신이 있냔 말이야. 이 구닥다리 장치는 네 아르케를 갉아먹을 거다. 아무도 너에게 알려주지 않던가, 불쌍한 녀석.
흔들리지 말아요. 저들은 당신이 가진 잠재력을 알 수 없어요. 계획대로만 진행된다면 당신에겐 아무 문제 없어요.
이 좁은 데서 버니만 몇 명이야.
내가 장담할게요.
적 지휘관 처치 확인. 이때야. 마커스, 진입해줘.
어.
잘했어, 계승자. 먼지 마시며 발굴한 보람이 있네. 마커스가 구멍을 뚫는 즉시 철의 심장을 회수해줘. 마커스, 여긴 준비됐다. 그쪽은 어때?
준비 끝났습니다. 신호만 주시죠.
지금 당장 저 쇳덩이 속을 헤집어버려.
그 말만 기다렸습니다. 목표물 조준! 발사!
됐어! 계승자, 이제 너한테 달렸어.
계승자?
계승자! 됐어! 모두 수고했어. 작전을 종료한다.
계승자. 세 번째 철의 심장 접근 중. 시스템 동기화 프로세스 백 퍼센트 도달. 됐어요, 계승자. 이제 이 심장은 내가 제어할 수 있어요. 드디어 길고 긴 여정 끝에 우리가 철의 심장을 손에 넣었군요. 비록 철의 심장 세 개 중 하나에 불과하지만 이것만으로도 우린 많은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가령 그것은... 잠깐, 계승자? 이 철의 심장에는 선각자들이 내게 남겨놓은 암호화 정보가 있었어요. 파일 타입, 역배열 기술 데이터베이스? 계승자, 선각자들이 어떻게 역배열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요? 역배열이란 건 분명 벌거스의 기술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건 내 분석 시스템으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심지어 이 데이터베이스는 역배열 에너지를 관측해야 풀 수 있는 강력한 암호 체계로 봉인되어 있군요.
지금은 철의 심장을 안전한 곳으로 가져가는 게 좋겠어요. 어서 알비온으로 가요. 그곳에서 계승자들에게 긴히 하고 싶은 말도 있어요.
계승자 세네카입니다. 혹시 철의 심장을 알비온으로 운반 중이라면 심장을 잠시 그곳에 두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 거신 디바우러가 철의 심장 에너지에 이끌린 것 같습니다. 지금 그걸 알비온으로 가져온다면 상황은 돌이킬 수 없을 겁니다.
아씨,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자꾸 이럴 때마다 우릴 방해하는 건데, 거신!
철의 심장을 꺼낼 때마다 이랬으니 무리도 아니야. 요격전 대비를 하는 게 좋겠군.
멀쩡한 척하기는 아직 회복도 다 안 된 게. 야, 카일. 우린 여기서 기다렸다가 상황이 끝나면 철의 심장을 운반하자.
자, 이제 보이드 잡으러 갑시다. 보이드.
보이드 요격전 임무를 진행하시겠습니까?
행님들 도와주세요. 와, 벌써 깼어? <laughs> 나이사, 나이사, 오십사 레벨, 나이사.
거신에 대한 정보가 성공하셨군요. 오늘도 당신의 활약이 잉그리스를 지켜낸 것입니다. 하지만 잉그리스로 향하는 거신들의 등장 빈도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견되는 위치도 잉그리스에서 멀지 않은 곳일 때가 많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사태를 막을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런 확률이라면 벌것으로 인해 잉그리스가 멸망하는 것보다 거신으로 인해 멸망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서둘러 차원의 벽을 막아야만 합니다.
이번 작전의 성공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 거야. 세네카에게 요격전 결과를 전달받았다. 안 되겠어. 철의 심장을 얻었으니 차원의 벽을 한 군데라도 닫아놓는 게 좋을 것 같군. 전원, 지금부터 알비온 태초의 손에서 철의 심장을 사용하겠다. 거신을 막기 위해 애썼던 오랜 염원을 이룰 시간이다. 그럼 태초의 손 가동 준비를 부탁하겠다. 엔조.
어느 용감한 태역 덕분에 곧 괜찮은 무기가 보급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계승자, 너도 그쪽으로 와서 참관하는 게 어때?
정말 기쁘네요.
네 활약으로 획득한 철의 심장이니 명예로운 순간을 직접 보는 게 좋겠지. 지금부턴 인류의 미래가 달라질 거다. 네가 자랑스러워.
사령부, 철의 심장 위치 완료. 태초의 손 가동 준비도 마쳤습니다.
오.
마침내 우리에게도 이런 순간이 오는군. 태초의 손 가동을 허가한다. 아, 나도 곧 그쪽으로. 비상정지. 엔조, 무슨 일인가?
안내자가... 알파, 안내자가 긴급히 대화를 요청했습니다. 철의 심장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모든 계승자에게 전할게요. 철의 심장 사용을 멈추고 잠시만 내 얘기를 들어줘요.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계승자, 계승자, 나는 철의 심장이 올바르게 사용되도록 안내할 책임이 있어요. 그 책임에 따라 강력히 권고하자면 지금은 철의 심장을 사용해선 안 돼요. 게다가 알비온에서 철의 심장을 사용했다간 이곳에 거신이 나타날지도 몰라요. 우리가 획득한 철의 심장을 끝으로 잉그리스에 있는 모든 철의 심장이 외부로 노출됐어요. 곧 잉그리스 차원은 엔트로피 포화 상태에 다다를 거예요. 세 개의 심장이 내뿜는 에너지는 자연적으로 순환시키기 힘든 수준이니까요. 이 상태에서 차원의 벽을 닫으면 그나마 숨쉬던 에너지 순환을 차단해 더 큰 재앙이 발생할 수 있어요. 순환이 막힌 지점에 보이드 차원이 연결되고 그곳을 통해 잉그리스의 위치가 모든 거신에게 알려지고 말겠죠. 이미 디바우러 같은 강력한 거신도 다시 모습을 드러냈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선 철의 심장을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아요. 차라리 철의 심장을...
그만. 더 듣고 싶지 않군. 대화 내용 업로드는 그만해도 좋다, 엔조. 당장 철의 심장과 태초의 손을 재가동시켜.
알파, 설마 저런 내용을 듣고도 강행할 생각이십니까? 재고해 주십시오.
사령부가 또 시끌시끌하겠군요. 바쁘긴 한데 당신을 위해서라면 시간을 내어줄게요. 참모로선 정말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매지스터들이 차원 격리 이론을 발표한 이후부터 철의 심장과 차원의 벽은 인류 구원의 유일한 방법이었죠. 하지만 그 철의 심장이 재앙이 될 수도 있다니.
이건 안내자의 말만 듣고 순순히 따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알다시피 철의 심장을 찾기 위해 수많은 병사가 목숨을 잃고 엄청난 자원과 시간이 소모됐습니다. 인류가 그동안 버텨왔던 희망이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안내자의 말이 사실이라면 인류의 작전 방향성은 다시 검토해봐야 합니다. 철의 심장에 대한 목적까지도. 철의 심장만 찾으면 모두 끝날 줄 알았는데 점점 복잡해지고 있군요. 음, 알파에게 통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당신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승자, 지금 바로 사령부로 와. 작전 지침을 전달하겠다. 넬과 합의점을 찾았다. 마음에 들진 않지만 가능성은 충분해. 시간이 얼마 없다. 계승자, 먼저 할 얘기가 있다. 철의 심장이 거신의 시선을 끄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건 차원의 벽을 닫으면 해결될 일이야. 이 정도의 가능성 때문에 철의 심장을 사용하지 말라는 건 인류에게 너무 가혹한 처사지.
브라운 비어드에서 한잔하고 싶다.
이미 거신과 벌거스보다 큰 재앙은 없어.
어느 용감한 해적들 덕분에 곧 괜찮은 무기가 보급될 겁니다.
언제나 재앙 속에 살고 있던 인류에겐 좋은 가능성에 모든 것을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정말 기쁘네요.
철의 심장은 예정대로 사용하겠다. 다만 반대 의견을 일부 반영하여 철의 심장을 알비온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사용할 계획이다. 안내자의 말이 걱정된다면 알비온이 아닌 곳에서 심장을 사용하면 된다.
브라운 비어드에서 한잔하고 싶다.
마침 전략적으로도 전술적으로도 적당한 지역이 있어. 바로 백야 협곡이다. 현재까지 태초의 손이 확인된 지역은 알비온 산맥과 하기오스 광야, 그리고 진리의 교단 본거지가 들어선 백야 협곡이 있다.
에이잭스에서 벌거스를 완전히 소탕하면 꼭
뭐 본거지라는 말에 놀란 모양이지만 최신 정찰 결과에 따르면 백야 협곡의 벌거스 영향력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했다.
최근 벌거스의 잠입이 심해지고 있어요.
해볼 만하다는 뜻이야.
사령부에서 경계 강화 지시가 내려왔는데 다들 경기가 빠진 것 같아 걱정입니다.
게다가 벌거스도 수십 년간 많은 병력을 잃었어. 잔여 병력 예상치를 아무리 높게 잡더라도 지금이라면 태초의 손 주변을 확실하게 방어할 수 있다. 계승자, 지금부터 백야 협곡으로 가서 태초의 손이 있는 유적을 확보하길 바란다. 철의 심장 흔적 조사로 투입됐던 밸비와 유진이 아직 그곳에 있어.
브라운 비어드에서
지원을 하라고 명령을 전달해 놓겠다. 엔조, 안내자가 수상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즉시 보고 바란다.
걱정 마십시오. 안내자는 실체가 없는 에이아이입니다. 혼자선 물리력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죠. 현재로선 안내자를 제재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확실히 문제가 있군.
경기 중 이상.